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TV. 제가 있던 부대는요, 강원도 인제에 있는 직할대대였습니다. 인근 부대 막사가 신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저희는 구막사였습니다. 그래서 탄약고 경비 설 때도 CCTV도 겨우 설치되었고 조명탑도 되게 희미한 거? 아무튼 복초로 근무를 서는데 초소도 낡아서 삐그덕거리고 말이 아니었죠. 저도 자대 배치받고 2주 대기 풀린 뒤부터 탄약고 경계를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상병 1병, 병장 2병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제가 연초군번이라서 후반기 받고 자대 가니까 5월, 그리고 곧 장마가 시작되었죠. 아무튼 그 천둥번개 치는 날엔 총구도 아래로 해야 하고 눅눅한 판초옷 입고 병장이랑 같이 근무를 섰더랬죠. 저녁이 얼마 안 남아서 느긋한 아저씨 같은 인상의 박병장과 함께 3번 초였나? 4번 초였나 그랬을 거예요 아마. 군부대는 되게 칠흑같이 깜깜한 거 다들 아시죠? 등화관제인지 뭔지 한답시고요. 아무튼 저희 탄약고는 살짝 외진 곳에 있고 바로 옆이 간부 테니스장이랑 쓰레기 분리수거장이 있는지라 더더욱 탄약고는 고요했었습니다. 더군다나 경계검열 이후에 탄약고 근무는 30분이었나 40분마다 그 주변을 복초로 돌면서 그 철조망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잘 확인을 해야 돼서 비 오는데도 찝찝한 거 무릅쓰고 병장이랑 같이 돌면서 이야기를 나눴더랬죠. 질척질척한 진흙탕에서 빗물을 튀겨가면서 겨우 하얀 후레쉬 하나에 의존해가지고 탄약고 순찰을 도는데 순간 번쩍하고 번개가 칠 때 이렇게 환해진단 말이죠, 주변이. 근데 가뜩이나 저희 탄약고 벽도 하얀색인지라 그 번개가 칠 때 순간 내가 도화지에 있나 천국에 있나 싶었는데 그때 탄약고 안에 인기척이 느껴지는 거예요. 간혹 강원도 인제가 산인지라 고양이나 산개, 들짐승들이 탄약고 안에 들어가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인기척인 줄 알고 몇 번이나 오대기가 출동했던 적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인기척 같은 게 느껴져서 제가 같이 돌고 있던 병장님께 말씀을 드렸죠. 박 병장님, 왜? 탄약고 안에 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들짐승이겠지. 나 저녁 얼마 안 남았다잉. 낙엽도 조심하는 이 말년병장 도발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하고 후레쉬를 그쪽으로 비춰보려는데 장마라서 비가 워낙 몰아쳐서 그런지 아니면 판초 위에 습기 때문인지 후레쉬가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들짐승인갑다 하고 희미한 조명등에 의지해서 다시 순찰을 돌고 초소가 있는 곳으로 돌아왔더랬죠. 그리고 초소에 도착해서 병장은 피곤하다고 자기 기대서 눈 좀 감을 테니까 감시 잘하라고 해서 저는 알겠다 하고 창밖을 주시하고 있었죠. 그러다 아마 근무 시간이 반 정도 지났을 거예요. 보통 1시간 30분 정도 서는데 순찰을 2번 정도 돌고 지통실에 보고를 하거든요. 아무튼 저는 홀로 묵묵히 번개가 치는 것을 바라보면서 아까 그 탄약고 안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까 그 인기척이 느껴진 공간에 그 쎄한 느낌 있잖아요. 저기는 아직도 뭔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거기서도 저희 쪽을 뭔가 응시하는 듯한 기운이랄까요? 확신은 안 가고 물증도 없는데 뭔가 쎄한 느낌 드는 거 있죠. 뭔 말인지 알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그 비 때문에 후레쉬는 나가버렸고 그렇다고 말년병장이 후레쉬를 더 챙겨왔을 리도 없고요. 그때 저는 한창 군기가 바짝 들어있을 때라서 이걸 FM으로 제대로 다시 확인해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죠. 경계근무 서다가 이상한 조짐을 발견해서 보고하면 포상 떨어진다 하는 말도 선임한테 들었는지라 내심 자신감 아니면 기대감에 부풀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 번개가 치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거기를 물끄러미 보고 있는데 딱 번개가 정말 환하게 치는 타이밍이 있었거든요. 쾅쾅 하면서. 근데 그 벽 부분에 뭔가 사람 형체보다 살짝 더 늘어진 것 같은 그림자가 있는 거예요. 벽이 하얀색이었기 때문에 그게 더더욱 잘 보였습니다. 찰나였지만. 근데 그 형체가 뭔가 이렇게 쭉 늘어져 있는 게 센가치 1호에 나왔던 가오나시 같은 형태? 근데 얼굴까지도 완전히 까만색이었어요. 똑똑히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산짐승이나 들짐승이라고 하기에는 그 형체가 너무나도 컸고요. 지금은 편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그 광경이 지금도 한 번씩 떠오를 때면 엄청 소름이 돋아요. 그래서 아, 이거 두 번째 순찰 돌 때 한번 세세하게 봐야겠다 싶었습니다. 이거 뭔지 확인도 안 하고 신고 잘못했다가는 관심병사 소리에 선임들한테 갈굼까지 먹으니까 일단 기다렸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순찰 시간이 다 되어서 같이 근무 서던 그 박병장이 저를 부르더라고요.
코비야, 그냥 비 오는데 순찰 제끼자? 어? 근데 박병장님, 저 탄약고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서 한번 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뭔 소리야. 동물이겠지. 그럴 수도 있는데 박 병장님께서 직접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동물이라고 하기엔 좀... 그 순간 온화하고 착하기 그지없던 말년병장 박병장의 표정에 저도 약간 섬찟하고 놀랐습니다. 눈가에 졸음이 확 사라지고 긴장과 공포가 약간 깃든? 근데 또 사람이 간사한 게 그런 공포와 긴장 속에서도 호기심이 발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박병장도 그저 무료하기 그지없는 군생활이었는지 야, 너 순찰 돌아서 아무것도 없으면 나한테 뒤진다잉? 이렇게 말하면서 옆에 뉘어놓았던 K2 소총을 집어들었죠. 그리고 이어진 두 번째 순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순찰로는 진흙으로 범벅이었고 비는 더욱더 거세게 내리면서 막 번개가 내려치고 천둥이 무서우리만큼 강하게 쳐서 군부대의 지붕을 아주 그냥 막 쥐 흔들어 놓고 있었어요. 6월의 장마는 정말 지금 생각해도 후덜덜합니다. 그리고 박병장과 함께 그 순찰로를 걸으면서 아까 그 인기척이 느껴졌던 그 장소에 도달을 했습니다. 야, 코비야, 후레쉬 켜봐. 아, 박병장님. 근데 아까 지통실 나올 때만 해도 후레쉬가 잘 작동했는데 이거 물 먹었는지 잘 안 켜집니다. 병장인데도 되게 뭔가 긴장과 공포감에 휩싸였는지 욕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야, 줘봐, 내가 한번 다뤄볼게 하더니 제 후레쉬를 받아들고 자신의 우위 안에 있는 탄띠에 몇 번 탁탁 치더니 이게 불빛이 희미하게나마 꺼질랑말랑 나오더라고요. 코비야, 후레쉬 잘 나오네. 이거 장난해? 하고 박병장은 그 후레쉬의 머리를 아까 그 형체가 있던 곳으로 이렇게 쓱 비췄더랬죠. 아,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죽을래? 이씨. 분명히 첫 번째 순찰을 돌면서 봤던 그 형체는 온데간데 없고 그 하얀 벽만 덩그러니 남아서 후레쉬 불빛에 밝혀지고 있었죠. 이병 박코비 아닙니다. 아까 사실 초소 안에서도 인기척이랑 시선? 뭐 기운 같은 게 느껴졌었는데 박병장님께서 피곤하신 것 같아서 말씀 못 드렸습니다. 뭐야, 비 오는 와중에 사람 놀래키고 있어. 이병 자식이 뒤질라고.
하면서 제 머리를 가볍게 쥐어박는 병장의 표정은 아까와 달리 한층 긴장과 공포가 누그러진 모습이었습니다. 저도 아, 내가 잘못 보았는갑다. 너무 예민했네 하고 생각하면서 제가 경계근무를 같이 서게 된 이 선임이 착한 박병장님의 내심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이제 곧 근무교대 시간 다 돼가니까 후딱 돌고 들어가자. 네, 박병장님. 하고 말하면서 같이 발걸음을 옮기는데 그때 그 희미하게나마 빛이 나오던 후레쉬로 저희 둘이 걸어갈 그 진흙탕 순찰로를 박병장이 비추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었어요. 지금도 제 머리를 쭈뼛하게 세우던 그 사건이 발생을 했죠. 지금도 이야기하면서 등골이 오싹오싹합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전방에 한 10m쯤 되었으려나? 저희 탄약고 건물들 중 하나가 순찰로를 침범할 만큼 엄청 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 건물을 끼고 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순찰로 앞을 비추면 그 건물이 비춰지게 되는데 그 건물에 바로 아까 그 형상이 저희를 등지고 웅크리고 있는 겁니다. 그 가오나시 같은 게요. 순간 저랑 병장은 바로 사주경계 태세 취하고 뭐 진흙탕이 범벅이 되든 말든 상관없이 땅에 엎드려서 딱 조준을 하고 안전해서 단발로 조정관을 맞추었습니다. 참고로 탄약고 근무는 실탄 주어지는 거 다들 아시죠? 병장은 병장대로 저는 저대로 옷이 진흙에 다 젖어서 묻든 말든 긴장과 공포 속에서 엎드렸고 다행히도 그 형상은 저희의 존재를 아직까지는 알아차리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비도 내리고 천둥번개가 워낙 거세게 몰아치는지라 사실 주변도 은근히 시끄러웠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저는 조용하고 나지막하게 사수에게 여쭈었습니다. 박 병장님, 수하합니까? 박 병장님, 조치 취합니까? 아니면 이대로 더 봅니까? 무슨 패기였는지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신기하지만 계속 박 병장을 불러도 아무 말이 없는지라 저는 뭐 이 형상? 아니면 간첩? 또는 뭐 귀신을 놓치게 될까봐 더욱더 안달이 났었죠. 그리고 교대 시간도 점점 다가오고 있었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나 혼자라도 써야 되나? 하고 생각을 하다가 이 조정관 단발로 하고 방아쇠에 걸친 그 검지에 힘이 들어가려고 하는 바로 그때, 코비야, 조용히 일어나서 우리가 걸어온 순찰로로 뒷걸음질 쳐라.
하고 박병장이 제게 속삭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일어서는 박병장의 얼굴을 쳐다본 저는 그 형상에 이어서 또 한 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섬주섬 뒤로 물러서는 박병장은 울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저는 아, 포상 날라가나? 하는 아쉬움과 함께 저도 일어나서 한 발자국씩 뒤로 물러나기 시작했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박병장이 제 생명을 구해준 은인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때 정말 제가 하룻강아지 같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저도. 비가 세차게 내려서 땅이 질척거려서 발걸음 옮기는 건 더욱 힘들었지만 그런 땅에 의해서 발걸음을 옮기는 소리가 안 난 것이 어쩌면 하늘이 주신 마지막 기회가 아닌가 싶더라고요. 이미 병장에게 있던 후레쉬는 꺼진 지 오래지만 희미한 조명탑 불빛에 의해서 그 형상은 여전히 희미하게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병장과 함께 물러서던 저는 그제서야 어렴풋이나마 그 병장이 느꼈던 그 감정과 직감을 알겠더라고요. 그렇게 일단 박병장과 저는 초소로 되돌아왔고 그제서야 긴장이 풀리면서 막 쌓여있던 공포와 두려움들이 엄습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당직 부사관하고 근무교대자가 저희와 근무교대를 하러 왔을 때 그들 역시 저희의 몰골을 보고 놀래더라고요. 하지만 당시 무슨 일이라고 묻는 당직 부사관의 말에 저와 박병장 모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지통실에 들어서자 당직 사령이 야, 너희들 뭐? 막 이러면서 소리를 지르려다 말 정도였으니까요. 저희의 모습은 상상이 가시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저희의 근무는 딱 끝이 났고 그 형상과 관련해서 제 기억 속에 남은 건 딱 하나였어요. 박병장이 후레쉬로 그 형상을 비추었을 때 아주 살짝 옆모습이었었는데 이렇게 보였거든요. 근데 그 형상에 수염이 길게 나 있었다는 거? 근데 박병장도 저도 경계근무 서다가 귀신 봐서 울고불고 했다는 게 뭐 소문 퍼져봤자 좋을 게 없었던지라 그대로 함구하는 것으로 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저는 탄약고 근무에서 위병소 그리고 불침번 근무로 바뀌어가지고 아무 일 없이 흘러가나 싶었더랬죠. 그렇게 시간이 조금 더 흐르고 그 병장, 박 병장님이 말년 휴가를 복귀해서 막 맛난 걸 싸들고 왔어요. 그래서 소대원들과 같이 나눠 먹고 있었고 저도 마침 그날 비번이었던지라 뭐 나름 저를 잘 대해주고 친근하게 대해줬던 박 병장이 뭐 이제 전역한다고 하니까 고마움과 감사의 인사를 전할 겸 함께 시간을 가지게 되었죠. 그런데 전역하고 나면 이제 못 볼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지난밤에 봤던 그 형상과 관련하여 박 병장에게 물어봤습니다.
박 병장님, 그때 저하고 같이 보신 그 형상 기억하십니까? 그럼 당연히 기억하지. 그날 너랑 나랑 둘 다 바짝 쫄았잖아. <laughs> 그런데 말입니다. 그때 보았던 그 형상 혹시 뭔지 아십니까? 그 이후로도 뭐 도통 그걸 본 사람도 없고 말하자니 바보 취급 받을 것 같습니다. 말해줘? 아마 너 후회할 텐데. 다시금 웃음을 짓는 박병장의 장난기 어린 모습과 그 인자한 웃음은 아마 대답을 들은 후에 제 모습을 예상해서 그랬던 것이었을까요? 코비야, 그때 너가 봤던 그 형상 있잖아. 그거 비 오는 날 가끔씩 탄약고 경계근무 서던 애들이 보던 거야. 근데 이게 밖으로 새어나가면 좋을 게 없다고 중대 간부나 대대장도 그냥 함구하는 거였고, 내가 전이 보고 나서 일병 달고였었나? 너랑 상황 똑같았어. 그때 처음 본 이후로 너랑 근무 서면서 다시 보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야. 순간 말을 더듬는 그 박병장의 표정은 그날 밤 제가 봤던 그 박병장의 표정이 오버랩되고 있었죠. 나도 그날 근무 같이 섰던 선임사수한테 들은 건데, 예전에는 탄약고에서 초소 안에 한 명, 초소 밖에 한 명 이렇게 근무를 섰어. 보통 사수가 안에 서고 부사수가 밖에 서겠지? 그런데 내가 전이 보기 수년 전에 일병 계급의 한 병사가 부대 내에서 실종이 되었대. 근데 저녁 점호 시간이 되어도 그 병사가 안 보이자 사람들이 그 병사를 찾아다닌 거야. 근데 날이 밝을 때까지도 찾지 못하자 탈영 신고가 걸렸고, 그러고 나서 기무사와 헌병대가 출동해서 그 일대를 샅샅이 뒤졌거든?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이튿날 아침에 담당 구역을 청소하고 쓰레기 분리수거하러 간 CP병에 의해 발견이 된 거야. 바로 탄약고 옆 분리수거장 창고에서 목을 매단 게 발견이 되었어. 그리고 그때가 내가 전해들은 선임이 말해주기로 아마 6월달 장마기간이었다고 해. 바로 그때 우리가 근무를 섰던 그맘때지. 그렇습니까? 그런데 박병장님, 그때 제가 본 형상은 수염이 있는 할아버지였는데 그 병사가 노인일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자 박병장은 마지못해 한숨을 내쉬며 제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일러주더군요. 너가 수염이라고 생각했던 거 그거 아마 혓바닥이었을걸? 내가 알기론 사람이 목매달아 죽으면 혀가 잔뜩 빠져나온대. 그리고 그 형상이 길게 늘어져 보였던 건 그 병사가 목매달고 몸이 축 늘어져서 그렇게 보였던 걸 거고.